아니, 그냥 소풍 같은 인생 하고 노래방으로 타이틀을 해야 돼. 아, 힘들어.
어르신들 많이 왔는데 어르신들 많이 왔는데 울고 넘는 박달재 하나 쫙 불러보시지.
어, 기력 빠져. 예. 아휴, 무슨 또 울고 없는 박달재를 해라 그래요.
어른들이 많이 오셨잖아요, 여기.
아니, 제가 봤을 때 어른은 오빠 하나가, 뭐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아, 삼십 대인데 뭐 어른이래요.
예? 예? 아니, 얼굴은 삼십 대인데, 아니, 왜 가발을 쓰고 오셨어요? <laughs> 예? 아, 탈색하신 거예요? 하, 멋있어, 멋있어. 어, 소풍 같은, 어디 가셨어? 소풍 같은 인생? 신청해놓고 나갔어요? 아, 끝났어, 오늘. 해지 마로. <laughs> 해지 마로. 소풍 같은 인생. 아우, 저는 지금 몇 시간이나 됐어. 아, 난, 난 한 두 곡만 하고 이제 집에 갈게요. 아, 나 어지러워. 기력이 빠져가지고 못 하겠어. 예. 소풍 같은 인생. 소풍 갔다 왔어요? 나 할라 그랬다가 빈정상에서 안 해요, 지금. 아, 또 흔든다고? 하, 저 양반은 어떡하지? <laughs> 그 옆에 있는 오빠가 좀 묶어놔요. 저 오빠 힘 좋게 생겼네. 좀 묶어놔, 이 양반 이제 못 나가게. 예, 소풍 같은 인생, 여자 반 해가지고. 응. 응, 준비됐으면 갑시다. 우리네 인생, 소풍 같은 인생. 예. 속 썩지 말고 그냥 즐겁게 사세요. 아하.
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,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
여자지?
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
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는 게 소풍 가지 소풍 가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는 게 소풍 가지 소풍 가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
언니 뭐 어떡하라고? 어? 이제는 이제 저 가야 돼요. 마무리를 다 멋지게 하고 이제 퇴근해야 돼. 저를 산다고요? 제가 좀 비싸요? 한 엿 두 바구니 정도는 주셔야 되는데. 아우 깜짝이야. 뭐, 뭐 해드릴까? 아, 저 언니가 승깔이 있어갖고 해줘야 돼요. 그 집 앞 환장을 해. 저는 뽕짝녀라서 그 집 앞 이런 게 안 어울리는데 어찌했을까? 원해요? 네. 시끄러워요. 아, 왜 나를 관리하려고 그래? 서른 살밖에 안 돼가지고. 아, 그냥 벗어도 자꾸 벗어지래 그냥. 아이고. 아니 누가 저 신고사님이 아 여기다가 패드를 붙이면은 아, 스텝이 잘 된다는 거야. 하나도 안 되는데 왜 붙이나 몰라 그냥 반? 아, 나 이거 붙어갖고 에? 더 붙어 어떻게 해? 아, 그냥 반 이거 왜 붙이나 몰라 양말에다가. 예? 더 안 좋구만. 괜히 폼 잡는 것 같아. 아유 짜증나 진짜. <laughs> 그집 앞 한번 해볼까요? 원래 아이 깜짝이야. 원래 각설이는 그집 앞을 기본으로 해야 돼요. 근데 저랑은 안 맞지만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 여자로 해서 템포 백사십오 디스코로. 네, 그집 앞 그거 하고 그랑 뭘 붙일까? 그거랑 타이틀을 붙일까? 그리고 나 퇴근하려고. 아 힘들어.
아버지, 나 힘들다고. 집에 가야 되는데. 예? 예, 그죠? 예. 아, 우리 친정아버지. 예. <laughs> 예? 내가 그날 그날 들려요. 나 우리 엄마가
그 집 앞하고 정말 좋았네 붙여요. 두 개.
그 집 앞하고 정말 좋아한 내가 맞아요? 안 맞아요. 아, 우리 엄마가요, 저를 바람을 펴갖고 낳는데 아직 아버지 소개를 못 받았어요. 이렇게 보면은 다 아버지 같아. 예? 예? 우리 아버지 닮았다고? 우리 엄마도 연계를 좋아했나 몰라? <laughs> 우리 엄마가 올해 팔십이에요. 오라버니가 식성이 좋은 거야? 우리 엄마가 식성이 좋은 거야? <laughs> 아우, 아버지 찾아요. <laughs> 예? 지금쯤 한 팔십오 세 되셨다 그러더라고. 아우, 여기 아버지는 칠십밖에 안 보이네. 아, 예? 팔십오 세예요? 아버지요? <laughs> 예? 아, 나 우리 아버지가 나보면 엄청 좋아한다 그러던데 아버지가 맞는 게 뭐? 아니, 오시면 그냥 목이 빠져라고 보시더라고 맨날 이렇게. 예? 아버지가 맞는가 보네. 내일 엄마 모시고 올게. 아버지 나와 꼭. 아, 우리 엄마는 징글징글하다고 하는데 나는 궁금해 아버지가. <laughs> 그 집 앞하고 뭐라 그랬냐 내가. <laughs> 아, 타이틀. 내일 해드릴게. 내일 와요. 내일을 또 재필래나? <laughs> 그 집 앞. 뭐야? 아유, 관광차 왔어요? <laughs> 문 좀 닫아줘요 저기. 예. 그치, 문 좀 닫아요. 어, 닫아도 들리네 지랄하고. 갑시다. <laughs> 우리 더 크게 해줘. 아하. 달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을. 불빛 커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을. 어느 세계버린 그리운 미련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을.
대다 보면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치며 돌아서네 그 집 앞. 이제 다시 다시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. 이제 다시 다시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. 사랑의 페이지를 열어보니까 제목이 시련이라 읽을 수 수가 없네요. 자, 이제 타이틀을 바꾸어 봐요. 세상에 이별이란 말을 지우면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. 아무렇지 않은 말도 몰라 해야 멋있어. 사랑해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아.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줘. 인생의 페이지를 열어보니까 제목이 시련이라 더 갈 수가 없네요. 자, 이제 타이틀을 바꾸어 봐요. 세상에 시련이란 말을 지우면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. 사는 것이 힘들어도 마음 먹길 잘 갔어. 사랑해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아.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줘. 세상에 시련이란 말을 지우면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. 사는 것이 힘들어도 마음 먹기 달렸어. 사랑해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아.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줘.
들어가 들어가 끝났어. 들어가. <laughs> 아우 세상에 욕바쇼.